자, p 태그 first, second로 되어 있고 jQuery에 first를 가져와라. first 가져와서 after라고 했어요. 자, after라고 하는 method는 before와는 반대입니다. 선택자의 맨 뒤에, 맨 뒤니까 이 부분이에요. 아예 나가서 끝에 자, 추가해라. 뭘 추가해? 여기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추가해요. 그러니까 여기에 em 태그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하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? 이렇게. 그러니까 출력 결과는 어떻게 나와? 블럭 요소 블럭 요소니까 자, 원본 일 나오고 그 밑에 아하 나오고 그 밑에 원본 이가 출력이 되는 형태예요. 따라서 prepend append와 그 다음 before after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prepend append는 안으로 들어간다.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이고 before after는 바깥쪽을 적용한다. 바깥쪽의 앞 또는 바깥쪽의 뒤쪽에 앞뒤에 내용을 추가할 때 사용을 하는 게 바로 before after다라고 하는 거예요. 구분해야 돼요. prepend append는 안쪽에, before after는 바깥쪽에.